정말로 왜 우리 겨울에 차 시동을 걸고 차를 운행하려고 그러면 미리 시동을 걸어 놓잖아요.
네.
그래야지 운행하기가 좋으니까 딱 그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는 그냥 시동 걸고 바로 출발하는데 그럼 저희는
안녕하세요. 신을 모시고 있는 꽃의 제자 영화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갑진년 하반기 끝자락을 보내고 계시는 돼지띠분들의 이제 하반기 운세를 여쭤볼까 하는데, 제가 나이를 좀 여쭤볼까 해요.
네. 네.
돼지띠분들 중에 1959년생 66세 돼지띠분들 남은 하반기 운세가 좀 어떻게 펼쳐질지.
59년생이라, 아, 기해생분들요.
네.
이분들은 특징이 귀를 지금 닫고 계신 분들이 많죠. 그래서 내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고 내가 하고 싶은 행동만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 근데 이거는 뭐 제가 본 분들만 이렇게 보는 거죠. 예, 예.
선생님만의 견해라는 거죠?
근데 이분들이 또 사람의 말을 참 잘 따르세요. <laughs> 귀도 얇으시고.
네.
근데 이분들은 건강들을 좀 챙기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이요.
네. 뭐 영양제를 너무 남용하신 분도 계시지만 너무 안 챙겨 드시거나, 아, 나 괜찮아, 그냥 여기 나이 먹어서 쑤셔, 이런 식으로 병원을 멀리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건강을 많이 챙기셔야 된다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금전적으로나 이런 쪽으로 보면요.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그쵸. 죄송합니다만 큰 운은 없어요. 큰 운은 없어요. 하지만 지금이 어떻게 보면 우리 차 시동 거는 거랑 똑같은 형국이에요. 예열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 조금 그래도 풀리는 기운이 들어올 것이다.
그쵸? 이분들이 내년에 삼재거든요.
네.
25년도가.
네.
이분들 지금 예열 단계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잘 예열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뭔가 하반기에 예열이라는 표현이 약간 좀 마음가짐과 준비를 잘한다 그러면은 좋은 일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쵸? 네. 나 내년에 삼재인데? 아니요. 정말로 왜 우리 겨울에 차 시동을 걸고 차를 운행하려고 그러면 미리 시동을 걸어 놓잖아요.
네.
그래야지 운행하기가 좋으니까 딱 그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는 그냥 시동 걸고 바로 출발하는데 그럼 저희는 잘못됐네요.
<laughs> 그쵸. 엔진이 다 망가지죠.
네, 저희는 운 받기 힘들겠네요.
<laughs> 그래서 예열 단계라고 생각하시고 조금만 더 신경 써서 움직이시면 될 것 같은데,
네. 네. 네.
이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사람.
사람.
네. 그리고 어디 움직이실 때 조금 조심해서 움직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사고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쵸. 살을 맞을 확률이 크죠.
그래서 이게 왜 조심을, 이런 분들이 제가 예열을 조심 좀 하셔야 된다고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네.
이분들은 왜 그러냐면 좋은 운이 들어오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전원이 나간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표현이 딱 적절하셨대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저희가 차에 시동을 걸어놔고 가려고 준비하는데 갑자기 차에서 퍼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짜증나죠?
그쵸?
네.
그거라고 생각하시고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는 형국이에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몸도 건강도 챙기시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좋습니다. 이 66세 이제 돼지띠 분들 어찌됐든 이제 갑진년을 시작하셔가지고 하반기 남은 이제 끝자락을 잘 보내고 계시잖아요.
네. 그쵸?
이 선생님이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 내년에 들어오는 삼재인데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삼재를 모르고 계신 분들도 <laughs> 계실 거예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내가 삼재가 들어온지 마는지 이 마지막으로 남은 하반기 좀 잘 보내실 수 있게 선생님 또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조심하라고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지만 뭐 안 갈 수는 없고 가야 되는 자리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조금만 10번 가실 거 한 반만 가시고 5번 가실 거 또 반만 가시면 좋은 일이 분명히 있고요. 이분들한테 제가 팁을 드릴게요.
네.
우리 정월달, 1월달이죠.
네.
왜 우리가 해돋이를 보러 가고 뭐 이렇게 가잖아요.
네. 그렇죠.
한번 정기 좀 받고 오시죠.
아, 해돋이를 무조건 가봐라.
네, 가셨으면 좋겠어요.
해돋이 놓치면 안 되겠네요, 이분들.
그쵸.
시간 잘 맞춰서 가야 되겠네요.
<laughs> 그러게요.
시간 잘못 맞추면 못 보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그렇게 오늘 좋은 일이 있으니까 항상 밝은 마음을 가지시고요.
네. 네. 네.
건강 잘 챙기시고 하시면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네. 마지막으로 그러면 선생님 제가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해돋이를 보러 산으로 가는 게 좋을까요? 바다로 가는 게 좋을까요?
이분들이요. 저는 산을 추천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좋은 명기 받고 좋은 일만 있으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신령님의 뜻을 모시고 있는 꽃의 제자 영화당이었습니다.